친구가 없어서 외롭다고요. 그 외로움이 당신을 더 부자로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어머, 영자씨, 요즘 친구들 모임엔 왜 안 나와?
아이고, 나이 들수록 친구가 없어지니까 너무 서운해.
맞아요. 젊을 땐 그렇게 친하던 사람들인데.
이런 대화 나누신 적 있으신가요? 최근 연구 결과 하나를 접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일만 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친구 관계가 적은 어르신들이 오히려 더 풍요롭게 살고 계신다는 사실이 밝혀진 겁니다. 말도 안 된다고요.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친구 관계를 정리하신 어르신들 중 무려 육십오 퍼센트가 자산이 늘었다고 답변하셨어요. 전문의들도 불필요한 인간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수명 연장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친구들 모임에 나가면 왠지 모르게 피곤하시다거나 막상 만나도 할 이야기가 없으시진 않나요? 모임에서 돈 쓰는 게 아깝다는 생각이 들거나 친구들과 만나고 나면 우울해지시진 않으신가요? 이런 감정들이 자꾸 드신다면 오히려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얼마 전 방송에서 본 감동적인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강원도에 사시는 김복순 할머니는 친구 관계를 정리하고 난 뒤 취미로 시작한 텃밭 가꾸기로 매달 백만 원의 수입을 올리고 계십니다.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친구들 만나느라 쓰던 시간과 돈을 나를 위해 투자하니 이런 기회가 왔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나이 들어 친구 관계가 줄어들면서 찾아오는 놀라운 변화 다섯 가지와 친구 없이도 당당하게 잘 사시는 분들의 특별한 비결을 낱낱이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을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친구 관계를 정리했을 때 찾아오는 첫 번째 놀라운 변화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찾아오는 변화, 바로 심리적 해방감입니다.
아이고, 김 여사는 요즘도 매주 친구들 만나러 다니세요. 전 이제 그만뒀어요. 그동안 모임 나가느라 들었던 돈으로 손주들 용돈도 주고 마음도 훨씬 편해졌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친구 모임을 위해 얼마나 많은 신경을 써왔을까요? 매달 있는 동창회, 친목계 모임, 거기에 들어가는 교통비, 회비, 식사비, 게다가 옷차림도 신경 쓰고 준비하는 시간까지 더하면 한 달에 모임 비용만 오십만 원이 넘는 분들도 계시죠.
아이고, 이번 달은 친목계 모임 세 군데나 있어서 연금이 모자라네. 요즘 물가도 올랐는데 모임 나갈 때마다 부담스러워.
실제로 수원에 사시는 박순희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친구 모임 줄이고 나니까 마음이 가벼워졌어요. 누가 뭐라 할까 걱정할 필요도 없고 아프다고 핑계 댈 일도 없어졌죠.
그동안 제가 이런 부담을 안고 살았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모든 모임을 끊으라는 게 아닙니다. 현명한 모임 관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가장 의미 있는 모임 하나만 남기세요.
이제 나이도 있고 해서 동네 친구들하고만 만나요.
이렇게 정리하면 부담도 줄고 만날 때 더 즐겁습니다. 둘째, 모임 회비는 연금 수령일에 맞추세요.
연금 받는 날 모임을 하니까 부담이 덜 되네요.
이렇게 하면 살림살이 걱정 없이 편하게 만날 수 있어요. 셋째, 멀리 있는 모임은 과감히 정리하세요.
다리도 아프고 차비도 많이 들어서 멀리는 못 가겠어요.
요즘은 이런 솔직한 이야기가 오히려 서로를 위하는 길입니다. 실제로 인천에 사시는 김옥순 할머니는 이렇게 모임을 정리하신 후 매달 삼십만 원씩 손주들 적금을 들기 시작하셨답니다.
그래도 가끔은 친구들 생각나서 서운할 때가 있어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더 놀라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그럼 지금부터 두 번째로 찾아오는 변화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정말 많은 어르신들이 경험하시는 특별한 현상인데요. 두 번째로 찾아오는 변화, 바로 건강이 눈에 띄게 좋아진다는 점입니다.
이상하죠? 친구들 모임 줄이고 나서 혈압약을 반으로 줄였어요. 저녁 모임 없으니 속쓰림도 사라졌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친구 모임 때문에 얼마나 많은 건강을 해쳐왔을까요? 늦은 시간 식사, 음주, 과식, 거기에 무리한 약속 시간 맞추기, 피곤한 몸을 이끌고 가는 모임, 한 달에 서너 번 이상 이런 무리를 하다 보면 우리 몸이 견딜 수 없겠죠.
아이고, 어제 친구들 모임 갔다가 또 혈압이 올라서.
모임 끝나고 집에 오면 다리가 퉁퉁 부어서 잠도 못 자.
친구들 눈치 보느라 과식하고 왔더니 소화제 먹어도 속이 안 풀려요.
특히 우리 나이에는 밤늦은 모임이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의사 선생님들도 칠십 대 이상은 저녁 여섯 시 이후 식사를 피하라고 권고한다고 하네요. 실제로 대구에 사시는 이명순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친구들 모임 줄이고 나서부터 규칙적인 생활이 가능해졌어요. 저녁 여섯 시면 식사하고 아홉 시면 잠자리에 들어요. 요즘은 병원 갈 일도 줄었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건강한 생활을 위한 새로운 습관이 필요합니다. 현명한 건강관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나만의 건강 시간표를 만드세요. 아침 일곱 시 기상, 여덟 시 산책, 열두 시 점심, 저녁 여섯 시 식사. 이렇게 규칙적인 생활하면 몸이 달라집니다. 둘째, 가까운 곳에서 운동 친구를 만나세요.
아파트 단지에서 만나는 산책 친구들이 생겼어요.
부담 없이 걷기만 해도 건강해집니다. 셋째, 병원비를 체크해보세요.
모임 줄이고 한 달 병원비가 반으로 줄었어요. 통장 잔고가 늘어나는 걸 보면 절로 미소가 납니다.
넷째, 식사 시간을 지키세요.
저녁 여섯 시 전에 식사하니까 소화도 잘 되고 잠도 잘 와요.
건강한 식습관이 약보다 낫답니다. 다섯째, 무리한 모임은 과감히 거절하세요.
몸이 불편해서 저녁 모임은 못 나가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다들 이해해 주십니다. 실제로 부산에 사시는 박정희 할머니는 이렇게 생활하시면서 매달 쓰던 병원비 이십만 원을 절약하게 되셨답니다.
삼 개월 만에 혈압약을 절반으로 줄였어요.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좋아지면 약을 끊을 수도 있대요.
게다가 놀라운 점은 규칙적인 생활을 하다 보니 피부도 좋아지고 체중도 삼 킬로그램나 감량되셨다고 합니다.
그래도 가끔은 운동할 때 심심하지 않나요?
네, 처음엔 그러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세 번째로 찾아오는 변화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찾아오는 변화, 바로 새로운 취미가 인생을 바꾼다는 점입니다.
글쎄, 친구 모임 줄이고 나서 시작한 텃밭 가꾸기로 용돈벌이를 하게 됐어요. 이제는 손주들한테 내가 번 돈으로 용돈도 주고 얼마나 뿌듯한지 몰라요.
네, 맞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친구 모임에 쓰던 시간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취미 교실, 텃밭 가꾸기, 등산, 요가, 이런 활동들이 단순한 취미를 넘어 새로운 수입원이 될 수도 있답니다.
아이고, 친구들 만나느라 바빠서 취미 생활은 꿈도 못 꿨는데 시간이 남으니까 배워보고 싶은 게 하나둘씩 생기네요. 요즘은 유튜브로 배우는 재미가 쏠쏠해요.
실제로 광주에 사시는 김순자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작년에 시작한 텃밭 농사로 올해는 사백만 원을 벌었어요. 친구들 만나느라 쓰던 돈이 이제는 들어오는 돈이 됐죠. 손주들 용돈 주는 재미에 하루하루가 즐거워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새로운 취미는 단계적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현명한 취미 생활 시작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집 근처 복지관부터 알아보세요.
우리 동네 복지관에 무료 강좌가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처음부터 돈 들이실 필요 없습니다. 둘째, 같은 취미를 가진 이웃을 만나보세요.
아파트 주민 모임에서 뜨개질 친구가 생겼어요. 서로 배우고 가르치면서 실력도 늘고 정도 들어요.
셋째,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베란다에서 상추 키우기부터 시작했는데 이제는 텃밭 한 구획을 임대했어요.
욕심내지 말고 천천히 시작하는 게 비결이랍니다. 넷째, 배운 것을 나누세요.
내가 키운 채소로 김치 담가서 이웃이랑 나누니 얼마나 보람되던지. 나눔의 기쁨이 두 배가 된답니다.
다섯째, 수입과 연결해 보세요.
취미로 만든 손뜨개 목도리를 이웃에게 팔았더니 반응이 좋더라고요.
작은 수입이 큰 자신감이 됩니다. 실제로 인천에 사시는 최영순 할머니는 복지관에서 배운 다도를 활용해 동네 카페에서 주말 강사로 일하고 계신답니다.
월급은 적어도 내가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번다는 게 너무 즐거워요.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습니다.
게다가 놀라운 점은 취미 활동을 하면서 우울증도 좋아지고 젊어진다는 얘기도 자주 듣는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런 걸 시작하기가 어렵지 않나요?
네, 처음엔 망설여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네 번째로 찾아오는 변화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정말 많은 어르신들의 삶을 백팔십 도 바꾼 특별한 경험인데요. 네 번째로 찾아오는 변화, 바로 진정한 나를 찾게 된다는 점입니다.
평생 남 눈치 보며 살았는데 이제야 내가 누군지 알게 됐어요. 친구들 신경 쓰느라 못했던 일들을 하나씩 시작하니 인생이 달라졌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다른 사람의 시선을 너무 많이 신경 썼습니다. 옷차림, 말투, 행동 하나하나 모든 것이 남의 눈치였죠. 심지어 병원에 가는 것도 친구들 모임 일정에 맞춰야 했고 내가 하고 싶은 일도 미뤄두었습니다.
아이고, 친구들이 뭐라고 할까봐 머리 염색도 못했어요.
난 산책하고 싶어도 친구들 모임 때문에 못 나갔었지. 이제야 내가 좋아하는 걸 실컷 하니 마음이 편해요.
실제로 전주에 사시는 오순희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친구들 눈치 안 보고 산책하니까 십 킬로그램이나 빠졌어요. 이제는 거울 보는 게 즐거워요. 내 모습이 이렇게 좋아질 수 있다는 걸 왜 진작 몰랐을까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자신을 찾아가는 과정에는 단계가 있습니다. 현명한 자아 찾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루에 한 번은 거울을 보며 이야기하세요. 오늘도 참 잘 살았어. 이제는 내가 중요해. 자신을 칭찬하는 습관이 새로운 나를 만듭니다. 둘째, 하고 싶었던 일을 메모해 보세요.
젊었을 때 못한 일들을 노트에 적어보니 할 일이 많네요.
작은 목표부터 하나씩 이루어가는 재미가 생깁니다. 셋째, 옷장을 정리해 보세요.
남 눈치 보느라 샀던 옷들을 다 정리하고 내가 좋아하는 색으로 바꿨어요. 옷을 바꾸니 마음가짐도 달라집니다.
넷째, 하루 일과를 내 맘대로 정해보세요.
이제는 내가 편한 시간에 밥 먹고 내가 보고 싶은 티비도 실컷 봐요. 내 시간표대로 사는 게 이렇게 행복할 줄 몰랐답니다.
다섯째, 새로운 도전을 해보세요. 손주들이 알려준 유튜브로 영어도 배우고 스마트폰 강의도 듣고 있어요. 배움에는 끝이 없다는 걸 이제야 알았답니다. 실제로 부천에 사시는 이명자 할머니는 칠십사 세에 시작한 스마트폰 공부로 이제는 동네 어르신들께 카톡 사용법을 가르쳐 주신답니다.
내가 이런 재능이 있는 줄 몰랐어요. 요즘은 매일 아침이 기대돼요. 오늘은 또 어떤 새로운 일이 생길까 하고요.
게다가 놀라운 점은 자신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우울증도 자연스럽게 없어졌다고 합니다.
그래도 가끔은 외롭지 않으세요?
네, 처음엔 그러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곧 더 특별한 행복이 찾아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릴 내용이 있는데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변화들이 우리 삶을 어떻게 바꾸는지 놀라운 비밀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찾아오는 변화, 바로 진짜 소중한 인연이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억지로 만나던 친구들은 멀어졌는데 정말 좋은 새 친구가 생겼어요. 이제는 편하게 만나고 부담 없이 헤어질 수 있는 친구가 생겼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얼마나 많은 관계에 매여 있었을까요? 의무적인 모임, 부담스러운 약속, 형식적인 만남, 이런 관계들을 정리하고 나면 정말 소중한 인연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아니, 글쎄 산책하다가 만난 할머니가 이제는 제일 친한 친구가 됐어요. 복지관에서 만난 언니가 친자매보다 더 잘 챙겨주네요. 요가 수업에서 만난 동생이 이제는 날마다 안부 전화를 한답니다.
실제로 수원에 사시는 장영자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전 친구들은 늘 경쟁하고 비교했는데 새로 만난 친구들은 서로 응원하고 격려해줘요. 이런 게 진짜 우정이구나 싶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데도 지혜가 필요합니다. 현명한 새 인연 만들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마음이 맞는 사람을 찾으세요.
나이나 지위가 아니라 서로 편한 게 최고더라고요.
진심이 통하는 사람이 진짜 좋은 인연입니다. 둘째, 부담 없는 만남부터 시작하세요.
처음엔 그냥 인사만 하다가 이제는 하루라도 안 보면 보고 싶어요.
자연스러운 관계가 오래 갑니다. 셋째, 서로의 경계를 지켜주세요.
각자의 생활을 존중하니까 만날 때가 더 즐거워요.
적당한 거리가 관계를 오래 지속시킵니다. 넷째, 돈 거래는 하지 마세요.
통장 비우는 친목계는 이제 그만, 마음을 나누는 게 더 중요해요.
금전 관계가 없어야 우정이 깊어집니다. 다섯째, 함께 성장하는 관계를 만드세요.
같이 배우고 익히다 보니 하루하루가 즐거워요.
좋은 취미를 나누는 친구가 평생 친구랍니다. 실제로 강릉에 사시는 김혜자 할머니는 아침 산책 모임에서 만난 친구들과 이제는 매주 등산도 가고 봉사활동도 하신답니다.
예전 친구들과는 늘 경계하고 조심했는데 요즘 친구들과는 속마음을 다 털어놓을 수 있어요. 이런 게 진정한 우정이구나 싶어요.
게다가 놀라운 점은 새로운 인연들과 함께하다 보니 삶의 즐거움이 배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옛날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진심으로 나를 생각하는 옛 친구들은 자연스럽게 남게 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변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돈과 마음의 여유가 생긴다는 점입니다.
친구 모임 줄이고 보니 한 달에 오십만 원이 저축돼요. 이제는 매달 손주들 적금도 들고 마음에 드는 옷도 사요.
네, 맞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얼마나 많은 돈을 불필요하게 써왔을까요? 친목계 회비, 생일 선물, 모임 식사비, 거기에 옷값, 교통비, 미용실 비용까지 한 달이면 기초연금이 다 나가도 모자랐죠.
친구들 생일 챙기느라 내 약값도 못 썼어요. 모임 나갈 때마다 십만 원씩 들었는데 그게 다 적금이 됐네요. 통장 잔고를 보니 마음이 이렇게 든든할 수가 없어요.
실제로 청주에 사시는 김정숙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친구 모임 다 정리하고 일 년 동안 모은 돈이 오백만 원이에요. 평생 처음으로 큰 돈을 모았답니다. 이제는 자식들 손 안 벌리고 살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모은 돈을 현명하게 관리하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현명한 노후 자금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고정 지출을 정확히 파악하세요.
매달 나가는 돈을 달력에 적어두니 관리가 쉬워졌어요.
계획적인 소비가 여유를 만듭니다. 둘째, 비상금 통장을 따로 만드세요.
급할 때 쓸 돈은 따로 모아두니 마음이 든든해요.
최소 백만 원의 비상금이 있으면 좋습니다. 셋째, 손주들 용돈 계획도 세우세요.
정해진 금액만 주니까 기분 좋게 줄 수 있어요.
계획적인 용돈 관리가 체면을 지켜줍니다. 넷째, 나를 위한 투자를 하세요.
이제는 좋은 영양제도 사 먹고 마사지도 받아요. 건강관리에 쓰는 돈은 아깝지 않답니다.
다섯째, 작은 행복 통장을 만드세요.
매달 만 원씩 모아서 내가 먹고 싶은 거 사 먹어요.
소소한 행복이 삶에 기쁨을 더해줍니다. 실제로 대전에 사시는 박수님 할머니는 모임비 아낀 돈으로 일 년 동안 손주들 적금을 들어주셨답니다.
손주들이 할머니가 준 돈으로 대학 등록금 낸다고 하네요. 이런 기쁨을 왜 진작 몰랐을까요?
게다가 놀라운 점은 돈에 대한 걱정이 줄어들면서 밤잠도 잘 오고 표정도 밝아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돈 모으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작은 금액부터 차근차근 시작하면 됩니다. 이제 우리가 알아볼 내용은 더욱 특별한 이야기인데요. 돈보다 더 값진 것을 얻게 되는 놀라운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가장 신기한 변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젊어지는 마음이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아니, 글쎄, 요즘은 거울 보는 게 즐거워요. 친구들이 다들 몇 살 젊어 보인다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나이 때문에 얼마나 많은 것을 포기했을까요? 춤추기, 노래 부르기, 새로운 것 배우기, 나이 들었다고 스스로 선을 그었던 일들, 이제는 그 모든 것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손주들이 할머니가 달라졌다고 좋아해요. 요즘은 젊은 사람들이랑 대화하는 것도 재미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은 뭐 하지? 하고 기대가 된답니다.
실제로 창원에 사시는 이영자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친구들 모임 줄이고 시작한 유튜브 공부 덕분에 이제는 손주들이랑 같이 영상도 찍고 놀아요.
할머니가 너무 트렌디하다고 손주들이 자랑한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현명한 마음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매일 새로운 것을 하나씩 시도하세요. 오늘은 처음 먹어보는 음식을 주문했어요. 작은 도전이 삶을 신선하게 만듭니다. 둘째, 젊은 세대의 문화를 배워보세요.
손주가 알려준 넷플릭스로 드라마도 보고 유튜브로 춤도 배워요.
새로운 문화는 마음을 젊게 만듭니다. 셋째, 밝은 색 옷을 입어보세요.
검은색, 회색은 이제 그만. 분홍색을 입으니 기분이 달라져요.
컬러풀한 옷은 마음도 밝게 만듭니다. 넷째, 매일 거울 보며 웃는 연습을 하세요.
아침마다 거울 보며 웃으니까 하루가 달라져요.
웃는 얼굴에 복이 담긴다고 하죠. 다섯째, 하고 싶은 일은 바로 시작하세요. 내년에 하자, 나중에 하자, 는 이제 그만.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젊은 때입니다. 실제로 울산에 사시는 최영희 할머니는 칠십삼 세에 시작한 스마트폰 과외로 월 오십만 원의 수입을 올리고 계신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더니 정말 그 말이 맞았어요. 요즘은 하루하루가 즐거워서 잠도 줄였답니다.
게다가 놀라운 점은 젊은 마음을 가지니 피부도 좋아지고 허리 통증도 줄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변화가 가능할까요?
물론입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마음가짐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그게 바로 나만의 인생이니까요. 내용의 마지막 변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삶의 지혜가 쌓인다는 점입니다.
이제야 알겠어요. 왜 어른들이 나이 들수록 좋다고 하셨는지. 매일매일이 배움이고 깨달음이네요.
네, 맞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얼마나 많은 지혜를 놓치고 살았을까요? 마음의 여유가 생기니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지고 사람을 대하는 마음도 너그러워지고 무엇보다 나 자신을 이해하게 되었죠.
예전엔 모든 게 불만이었는데 이제는 감사한 게 더 많아요. 작은 일에도 행복을 느끼는 제 모습이 신기해요. 이제야 진짜 어른이 된 것 같아요.
실제로 안동에 사시는 정경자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친구 관계를 정리하고 나서 책도 많이 읽고 글도 쓰기 시작했어요. 내년에는 자서전도 낼 예정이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삶을 사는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현명한 삶의 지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매일 감사일기를 쓰세요. 오늘 하루 있었던 좋은 일 세 가지만 적어요. 작은 행복을 발견하는 눈이 생깁니다. 둘째, 하루 한 번은 산책하세요. 걸으면서 생각을 정리하니 마음이 맑아져요. 걷는 동안 많은 지혜가 찾아옵니다. 셋째, 젊은 세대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손주들 이야기를 들으니 세상이 더 넓어져요. 새로운 시각이 삶을 풍요롭게 합니다. 넷째, 좋은 말씀을 모아두세요. 마음에 와닿는 글귀들을 수첩에 적어두면 위로가 돼요. 지혜의 말씀은 힘든 날의 등불이 됩니다. 다섯째, 나만의 철학을 만드세요. 이제는 제가 남들에게 조언해주는 사람이 됐어요. 살아온 날들이 모여 지혜가 됩니다. 실제로 진주에 사시는 한영순 할머니는 매일 아침 일기를 쓰시는데 그 일기가 동네 젊은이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인생 상담소가 되었답니다.
젊은 사람들이 제 이야기를 듣고 위로받는다고 해요. 제 나이 들어 이런 보람을 찾을 줄 몰랐죠.
게다가 놀라운 점은 지혜가 쌓이면서 주변 사람들이 더 존경하는 눈빛으로 바라본다고 합니다. 여섯째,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수도 경험이 되고 지혜가 되더라고요. 시행착오도 소중한 인생의 선물입니다. 일곱째, 나만의 시간을 가지세요. 하루 삼십 분은 꼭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요. 고요한 시간 속에서 지혜가 자라납니다.
이런 변화를 나도 경험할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지혜로운 어르신들의 말씀이 있죠. 인생은 육십부터, 행복은 지금부터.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알아본 변화들, 건강해진 몸과 마음, 늘어난 통장 잔고, 새로 찾은 취미와 친구들, 그리고 무엇보다 소중한 나 자신의 발견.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진실은 진정한 행복이란 남의 눈치를 보며 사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가는 대로 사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옛 어른들은 이런 말씀을 하셨죠. 꽃은 피고 지는 것이 자연의 이치이듯 인연도 오고 가는 것이 삶의 이치다. 우리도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친구가 많은 것보다 중요한 건 진정한 나를 찾는 것이라는 걸. 동양의 한 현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이 들수록 버려야 할 것은 버리고 채워야 할 것은 채우는 지혜가 필요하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변화를 경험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용기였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 나를 사랑하는 용기, 새로운 시작을 하는 용기. 옛 성현의 말씀처럼 인생은 마지막 한순간까지도 배움의 길이며 성장의 기회이다. 자, 이제 새로운 출발을 시작하세요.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오늘 이 순간부터 당신의 진정한 행복이 시작됩니다. 우리 모두는 자신만의 특별한 인생을 살 자격이 있습니다. 그동안 남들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가는 시간입니다. 현명한 어르신의 말씀처럼 인생에서 가장 큰 후회는 남들의 삶을 살았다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이제 그런 후회를 하지 않으실 겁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인생을 응원합니다. 더 행복하고, 더 자유롭고, 더 당당한 나만의 인생을. 인생의 황금기는 바로 지금입니다. 더 늦기 전에 바로 오늘부터 나를 위한 삶을 시작하세요. 그럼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황금빛 인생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